일본 국영방송 NHK가 단 하나의 한글 컨퍼런스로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 아나운서가 생방송 중 갑자기 대본을 버리고 완전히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어가 아닌 마음이 소통하기를 바랍니다. 방송국 내부는 발칵 뒤집혔죠. 일본어의 품격만을 고집하던 그녀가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했을까요? 사실 그 며칠 전 한국 KBS의 한글 발표를 본 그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이 그런 철학적 깊이를 가졌을 리 없다며 처음엔 무시했죠. 하지만 난독증 아이가 한글로 처음 글을 읽는 영상을 보는 순간 20년간 믿어온 모든 신념이 흔들렸거든요. 더 놀라운 건 그 이후였습니다. 그녀의 10살 딸이 갑자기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글자 읽기를 어려워하던 아이가 한글을 배우더니 일본어 실력까지 늘어났습니다. 엄마, 이제 글자가 무섭지 않아요. 방송 후 일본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NHK 게시판이 마비될 정도였죠. 하지만 정작 그녀를 가장 크게 변화시킨 건 따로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20년 경력을 걸고 뉴스 클로징까지 바꿔버렸습니다. 언어는 마음을 잇는 다리입니다라며 완전히 새로운 멘트를 선언했어요. 대체 한국의 무엇이 일본 최고 아나운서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을까요? 그리고 왜 그녀는 20년 경력을 걸고 그 순간 모든 것을 버렸을까요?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나카지마 아키입니다. 일본 국영방송 NHK의 메인 뉴스 아나운서로 20년을 살아왔죠. 매일 저녁 7시 일본 전국에 정확한 뉴스를 전달하는 것이 제 소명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 제게 특별한 기회가 찾아왔어요. NHK 60주년을 기념한 아시아 언론 교류 컨퍼런스의 메인 사회자 겸 기획위원을 맡게 된 거였습니다. 한국의 KBS, 중국의 CCTV, 대만의 공시 등 아시아 주요 방송사들이 모이는 자리였죠. 이런 국제 행사를 맡는다는 것은 아나운서로서 최고의 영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획회의실에 앉아 있는데 제 앞에 놓인 발표 자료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곳곳에 영어 표현들이 섞여 있더군요. 커뮤니케이션, 인터랙션, 글로벌 같은 단어들이 자꾸 보였어요. 저는 즉시 손을 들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 부분들을 다시 검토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방송은 일본어의 품격을 보여주는 자리여야 합니다. 외국어 표현은 최소화해주세요. 국제부장이 조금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제 의견대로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제가 옳다고 생각했어요. 언어는 국가의 얼굴이니까요. 정확한 일본어로 품위 있게 진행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믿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 저는 내심 뿌듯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일본 방송의 우수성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집에 도착하니 10살 딸 미유가 거실에서 학교 발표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원고를 읽는데 중간중간 글자를 틀리더군요. 특히 한자 부분에서 자꾸 막히는 것 같았어요.
엄마, 이 글자가 뭐예요? 미우가 종이를 들고 한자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저는 바쁜 마음에 대충 답했죠. 좀 더 연습하면 될 거야. 엄마도 어릴 때 그랬어. 천천히 읽어보렴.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뭔가 아쉬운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그 아쉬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못했어요. 내일 있을 컨퍼런스 준비에만 정신이 팔려 있었거든요. 미우는 다시 원고를 들여다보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보다 30분 일찍 방송국에 도착했습니다. 완벽한 진행을 위해서는 준비에 준비를 거듭해야 하니까요. 리허설 자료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저는 이번 컨퍼런스가 제 아나운서 생활의 또 다른 정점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죠. 컨퍼런스 리허설 당일, 저는 각국 발표자들의 자료를 미리 검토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KBS 아나운서의 발표 제목이 유독 눈에 띄었어요. 한글 소통 철학 마이너스 모든 이를 위한 언어라는 제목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언어학적 발표라고 생각했습니다. 리허설이 시작되고 KBS 아나운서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어요. 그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모든 사람이 소리를 보고 읽을 수 있도록 설계된 문자입니다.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이 담긴 이 문자는 누구든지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졌죠. 배우기 어려운 문자 때문에 백성들이 소외되는 것을 안타까워한 임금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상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뭔가 가슴이 먹먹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지금까지 저는 언어의 정확성과 품격만을 강조해왔는데 이 사람은 언어의 접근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어려운 것보다 쉬운 것을, 복잡한 것보다 단순한 것을 추구한다는 철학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소통이란 서로 다른 마음이 만나는 일입니다. 언어는 그 다리 역할을 해야 하죠. 아무리 아름다운 언어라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리허설이 끝나고 국제부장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이 사뭇 진지했어요. 아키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단순한 언어 발표가 아니라 소통의 가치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놓치고 있던 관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의 말이 맞았어요. 하지만 뭔가 인정하기 싫은 마음도 있었죠. 제가 지금까지 해온 방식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기분이었거든요. 글쎄요. 우리는 정확성을 추구해야 하니까요. 품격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말했지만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국제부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를 떠났지만 저는 그 자리에 한참 더 서 있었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그 발표 내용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녁을 먹으면서도 뉴스를 보면서도 자꾸 생각났어요. 미우가 숙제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더욱 그랬습니다. 아이가 또 글자를 틀리며 읽고 있었거든요.
엄마, 이 부분이 너무 어려워요. 미유가 말했지만 저는 그냥 대충 넘어갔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거든요. 과연 제가 추구해온 것이 옳은 길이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KBS 측 발표 영상을 사전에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본 행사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미리 확인해야 했거든요. 영상이 시작되자 한 어린아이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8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였어요. 그 아이는 책을 읽으려 하지만 글자들이 자꾸 뒤섞여 보인다고 했습니다. 난독증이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하더군요. 아이의 엄마가 나레이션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글자를 읽는 것이 너무 힘들어했어요. 한자가 섞인 문장은 특히 어려워했죠. 하지만 한글로만 쓰인 책을 만나면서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이 바뀌며 그 아이가 한글로 쓰인 동화책을 읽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더듬더듬 읽더니 점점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았어요. 아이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엄마, 나 이제 읽을 수 있어요. 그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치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기분이었어요. 그 아이의 모습이 우리 미우와 겹쳐져 보였거든요. 미우도 똑같이 글자를 어려워하고 책 읽기를 힘들어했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저 연습 부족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영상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KBS 아나운서가 화면에 나타나 말했습니다. 언어는 소통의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도구가 너무 어렵다면 오히려 소통을 막는 벽이 될 수 있어요. 한글은 그 벽을 허무는 문자였습니다. 저는 영상을 보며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추구해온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정확한 일본어, 품격 있는 표현, 완벽한 발음. 하지만 그것들이 누군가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어요. 영상이 끝나고 저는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복잡했어요. 그때까지 확신하던 모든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퇴근길에 서점에 들렀습니다. 아동도서 코너에 가서 책들을 살펴봤어요. 어떤 책은 한자가 많이 섞여 있고 어떤 책은 쉬운 글자로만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문득 미유에게 어떤 책을 사줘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어요. 집에 돌아오니 미유가 또 숙제 때문에 끙끙거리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모습을 보니 영상 속 그 아이가 다시 떠올랐어요. 저는 행사 사회 멘트를 다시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확신은 서지 않았어요. 20년간 해온 방식을 바꾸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거든요. 드디어 본 행사 당일이 되었습니다. NHK 대강당에는 아시아 각국의 방송 관계자들이 모여들었어요. 저는 평소보다 훨씬 일찍 도착해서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계속 불안했어요. 어젯밤 내내 사회 멘트를 고민했거든요. 행사가 시작되고 각국 발표가 차례로 이어졌습니다. 중국 CCTV의 발표, 대만 공시의 발표가 끝나고 드디어 KBS 차례가 되었어요.
저는 원래 준비한 멘트대로 소개하려 했습니다. 다음은 한국 KBS의 언어학적 접근에 대한 발표입니다. 하지만 마이크 앞에 서는 순간 갑자기 다른 말이 나왔습니다. 다음 발표를 통해 우리는 언어가 아닌 마음이 소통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제 자신도 놀랐어요. 미리 준비한 대본과는 완전히 다른 말이었거든요. 객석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계속 진행했습니다. KBS 아나운서의 발표가 시작되었어요. 어제 미리 본 영상들이 큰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난독증 아이가 한글을 읽으며 기뻐하는 모습, 할머니가 한글로 편지를 쓰는 모습, 외국인이 한글을 배워 소통하는 모습들이 이어졌죠. 객석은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었어요. 저 역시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그 영상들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그 8살 아이가 엄마, 나 이제 읽을 수 있어요 라고 외치는 장면에서는 객석 곳곳에서 감탄사가 나왔어요. 발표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저는 마이크 앞에 다시 섰습니다. 원래라면 단순한 감사 인사를 할 예정이었지만 또 다른 말이 나왔습니다. 방금 우리는 진짜 소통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언어는 마음을 나누는 다리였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20년 아나운서 생활에서 이렇게 감정이 목소리에 드러난 적은 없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저는 서랍에서 한글 소리표를 꺼냈습니다. 예전에 한국어 공부할 때 사용했던 것이었어요. 미유에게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미유야, 엄마랑 같이 소리 연습해볼까? 아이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글 소리 연습이요? 응. 새로운 글자를 배우면 책 읽기가 더 쉬워질 수도 있어. 저는 처음으로 미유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이의 눈이 반짝이며 제 손을 잡았어요. 그 순간 제 마음에 따뜻한 무언가가 퍼져나갔습니다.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것을 이제야 찾은 기분이었어요. 다음 날 저는 KBS 아나운서의 전체 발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살펴봤습니다. 그의 발표에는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글에 반영되었는지 나와 있었어요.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한자를 몰라서 자신의 뜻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는 쉬운 글자를 만들고자 했죠. 발표 영상에는 놀라운 장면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한글의 단순 명료한 구조 때문에 시각장애인도 점자로 쉽게 배울 수 있다는 내용, 외국인들이 다른 문자보다 훨씬 빠르게 한글을 습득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왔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난독증 어린이들의 사례였습니다. 복잡한 한자나 영어 단어는 읽기 어려워하던 아이들이 한글로는 비교적 쉽게 읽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그 8살 아이뿐만 아니라 여러 아이들이 등장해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글자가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한글을 배우고 나서는 글자들이 제자리에 서 있는 게 보였어요. 한 아이의 이 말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미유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우리 아이도 혹시 글자들이 춤을 추는 것처럼 보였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컨퍼런스 영상을 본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NHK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댓글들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소통의 새로운 길을 보여준 명방송이었습니다. 아나운서님의 진심 어린 진행이 감동적이었어요. 언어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반응들을 보며 제가 내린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20년간 추구해온 완벽함보다는 진정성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거죠. 그날 저녁 방송에서는 컨퍼런스 소식을 간단히 전했습니다. 저는 뉴스를 진행하면서 평소와는 다른 기분을 느꼈어요. 딱딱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소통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미유와 함께 한글 소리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아이는 신기해하면서도 즐거워했어요. 엄마, 이 글자는 정말 쉬워요. 소리 그대로 쓰면 되는 거네요. 미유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소리와 글자가 정확히 일치하는 표음 문자라는 점이 정말 놀라웠어요. 컨퍼런스가 끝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 제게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무엇보다 미유와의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매일 저녁 한글 소리 연습을 하면서 아이가 점점 자신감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엄마, 오늘 학교에서 발표할 때 글자를 하나도 틀리지 않았어요. 미유가 환한 웃음을 지으며 달려와 안겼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몰랐어요. 아이가 얼마나 글자 읽기를 어려워했는지, 그래서 얼마나 위축되어 있었는지 말이에요. 한글 연습을 통해 소리와 글자의 관계를 이해하게 되니 일본어 읽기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했습니다. NHK 사내 분위기도 달라졌어요. 국제부장이 제게 와서 말했습니다. 아키씨, 이번 컨퍼런스는 정말 성공적이었습니다. 시청자들 반응이 역대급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방향으로 진행해주세요. 동료 아나운서들도 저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후배 사토 아나운서가 찾아와 물었어요. 선배님, 어떻게 그런 진행을 할 생각을 하셨어요? 대본과 완전히 달랐잖아요. 저는 잠시 생각한 후 답했습니다. 사토야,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형식에만 매여 있었던 것 같아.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을 전하는 거야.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 역시 20년 전 그런 표정으로 선배들의 말을 들었던 기억이 났어요. 저녁 뉴스 시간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따뜻한 목소리로 뉴스를 전하려 노력했어요. 특히 사회적 약자에 관한 뉴스를 전할 때는 더욱 신경 썼습니다. 장애인 복지 정책 뉴스를 읽을 때, 교육 소외계층에 관한 소식을 전할 때마다 그 사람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시청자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 70대 할머니가 보낸 편지였는데 손글씨로 정성스럽게 쓰여 있었어요. 아나운서님 덕분에 뉴스가 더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마치 가족이 이야기해주는 것 같아요.
그 편지를 읽으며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추구해온 완벽한 발음, 정확한 억양보다도 진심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미유와의 한글 연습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이는 이제 간단한 한글 단어들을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 저에게 편지를 써서 건넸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이제 글자가 무섭지 않아요. 편지는 한글과 히라가나가 섞여 있었지만 아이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내가 놓친 건 언어가 아니라 딸의 마음이었구나. 완벽한 언어보다는 따뜻한 소통이 훨씬 소중하다는 것을 말이에요. 컨퍼런스 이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NHK 뉴스 클로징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지금까지는 정확한 보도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라는 정형화된 멘트를 사용했는데 이를 바꾸고 싶었거든요. 그날 저녁 뉴스가 끝나갈 무렵 저는 평소와 다른 클로징 멘트를 준비했습니다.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20년간 해온 방식을 바꾸는 것은 여전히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거든요. 언어는 마음을 잇는 다리입니다. 방송은 그 다리를 놓는 일입니다. 내일도 여러분의 마음에 가닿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방송이 끝나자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스태프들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곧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젊은 스태프 한 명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이런 뉴스라면 매일 보고 싶어요. 다음 날부터 시청자 게시판에는 새로운 클로징에 대한 반응들이 올라왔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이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댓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나운서님이 뉴스를 읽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 같아요. 이 댓글을 본 순간 저는 제가 찾던 방향이 맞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방송국 기획회의에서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아시아 소통 프로젝트라는 코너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각국의 소통 문화를 소개하면서 언어의 벽을 넘어서는 이야기들을 다뤄보는 거예요. 편성부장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예를 들어 일본에서 한글을 배우는 사람들의 이야기, 한국에서 일본어를 배우는 사람들의 경험담, 그리고 언어 학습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과정들을 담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다가 편성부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네요. 한번 파일럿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회의가 끝나고 저는 후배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언어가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방송을 해야 합니다. 사토 아나운서가 손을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벽한 발음보다는 진정성 있는 목소리, 정확한 정보 전달과 함께 따뜻한 공감이 필요해요. 시청자가 우리 목소리를 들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도록 말이에요. 집에 돌아와서 미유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아이는 눈을 반짝이며 들었어요. 엄마가 하는 일이 정말 멋있어요. 나도 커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어주는 일을 하고 싶어요. 그날 밤 미유는 한글로 쓴 편지를 또 한 번 건넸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엄마 덕분에 글자가 친구가 되었어요. 두 달이 지난 어느 주말, 저는 미유와 함께 지역 도서관에서 열리는 한글 체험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재일 한국인 단체에서 주최한 행사였는데 일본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자리였어요. 행사장에는 생각보다 많은 가족들이 와 있었습니다. 미유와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이 한글 자음과 모음을 따라 쓰며 신기해하고 있었어요. 엄마, 정말 신기해요. 이 글자는 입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해요. 미유가 자음 미음을 쓰며 말했습니다. 아이의 얼굴에는 배우는 즐거움이 가득했어요. 예전에 글자를 어려워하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행사 진행자가 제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NHK 아나운서님이시죠? 얼마 전 아시아 언론 교류 컨퍼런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내가 이 다리를 놓은 게 아니에요. 이 다리가 저와 딸을 이어줬습니다. 진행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진짜 소통의 시작이죠. 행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미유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요. 한글도 배우고 새 친구들도 만나고. 그래. 미유가 행복해하니까 엄마도 기뻐. 엄마도 변했어요. 예전보다 훨씬 따뜻해졌어요. 아이의 말을 들으며 저는 지난 몇 달을 돌이켜봤습니다. 컨퍼런스를 계기로 제 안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완벽함에 대한 강박, 형식에 대한 고집, 그리고 무엇보다 소통에 대한 편견들이 사라졌습니다. 다음 주부터 아시아 소통 프로젝트가 정식 방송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일본에서 한글을 배우는 가족들의 이야기였어요. 그 중에는 저희 모녀의 경험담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월요일 저녁 뉴스에서 저는 새로운 클로징 멘트를 다시 한번 다듬어서 말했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잇는 다리를 놓겠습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라도 우리의 마음은 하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내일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니 미유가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이제 글자 읽기를 전혀 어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책 읽기를 즐거워했습니다. 엄마, 내가 쓴 자기소개 들어볼래요? 미유가 한글과 일본어가 섞인 짧은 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카지마 미유입니다. 저는 글자 읽기를 좋아해요. 엄마와 함께 한글을 배우면서 글자가 더 이상 무섭지 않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더 많은 글자를 배우고 싶어요. 아이가 글을 다 읽고 나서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을 느끼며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소통은 완벽한 언어가 아니라 진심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 진심이 모든 벽을 허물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 흥미롭게 보셨나요? 한글의 소통 철학이 일본 아나운서의 인생을 바꾼 이 놀라운 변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우리가 미처 몰랐던 한국의 또 다른 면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속에서도 또 다른 진실이 피어날지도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1초 만에 할 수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한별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